안녕하세요. 재림신앙 이음과 함께하는 재잘재잘 하늘학교의 진행자 구효민입니다. 오늘은 오랫동안 초등학교에서 어린이들을 지도하셨던 전문가님을 모셨습니다. 먼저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32년 동안 초등학교에 근무하면서 어린이들과 함께 정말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하였던 김은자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초등학교에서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였던 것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축복이라는 생각이 종종 들 정도로 정말 행복한 직장 생활을 보냈습니다.
와, 32년이나 초등학교에 근무하셨군요. 오늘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초등학교에서 근무할 때 어떤 점이 선생님을 그렇게 행복하게 하였나요?
네, 아무래도 어린이들의 순수함이겠죠. 사실 어린이들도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어른과의 차이라면 깊이가 얕고 어려운 부분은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어린이들도 어른만큼 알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른과의 차이점은 어린이들은 앞과 뒤의 모습이 똑같아요. 생각하고 있는 것을 감추지 않고 그대로 표현하기 때문에 때론 당황할 때도 있는데요. 성인이랑 똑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계산하면서 행동하지 않는 점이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사랑을 주면 받은 그대로 다시 돌려주죠. 간혹 어린이들 중에 어떤 경우에는 계산하면서 행동하는 경우가 있긴 하죠. 그래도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행동에서 다 보이기 때문에 정말 귀여워요.
<laughs> 정말 그럴 것 같아요. 그러면 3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초등학교에서 근무하셨으니 초등학생의 특징을 정말 잘 아시고 또 초등학생들을 어떻게 교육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지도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그렇겠죠? 우리가 보통 초등학생의 특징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초등학교 1학년과 6학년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사실 초등학생의 특징이라기보다는 초등학교 저학년, 고학년의 특징으로 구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초등학생이지만 1학년과 6학년은 지적인 면, 인성적인 면, 신체적인 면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시간의 주제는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요?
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초등학교 저학년 자녀 어떻게 지도해야 할까요? 이렇게 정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초등학교 1, 2, 3학년인 저학년부터 살펴보겠네요. 초등학교 저학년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초등학교 저학년은 여러 가지 특징적인 면이 있지만 초등학교 저학년의 특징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3월, 4월 약 2달 동안의 1학년 신입생의 모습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1학년들은 처음 입학한 초등학교에서 엄청난 변화를 느낍니다. 성인의 경우에도 낯선 장소에 가면 두려움이 생기는데 어린아이들은 어떻겠어요? 유치원과 비교할 때 먼저 크기 면에서 학교가 훨씬 큽니다. 때문에 처음 입학하면 학교에 있는 여러 시설들을 둘러보면서 어떤 것을 배우는 장소인지 찾아보는 시간이 있는데 한 번 배운 것으로는 대부분의 어린이들이 자기 교실을 찾아가지도 못해요. 그래서 갓 입학한 초등학생의 경우에는 교실을 이동할 때마다 선생님이 앞에 서셔서 학생들을 인솔하여 이동하곤 하죠. 그리고 학교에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고 2학년부터 6학년까지의 선배들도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신입생들은 학교에 대한 두려움 같은 것을 느낍니다. 보통 부모님들께서는 아이들이 말을 잘 듣지 않으면 학교 가면 선생님께 혼난다 라는 말씀으로 겁을 주시기도 하시는데 부모님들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처음 입학한 어린이들에게는 학교는 무서운 장소인 것입니다. 1학년은 유치원생보다는 좀 더 오래 앉아 있을 수 있지만 학교에 많은 규칙이 있거든요. 학교는 유치원보다 학급당 학생 수도 많고 어린이들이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하여 여러 가지 규칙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 선생님은 많은 어린이들을 혼자 돌봐야 하기 때문에 유치원 선생님보다 조금 더 엄격해 보이는 면이 있어서 처음에는 선생님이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죠. 어린이들은 유치원에 가서 친구들과 놀았던 것처럼 학교에도 놀러 왔는데 선생님은 어린이들의 성장 단계에 맞는 지식교육도 해야 하기 때문에 유치원 선생님보다는 초등학교 선생님이 조금 더 엄격한 면이 있습니다. 이렇게 유치원과는 완전히 다른 학교 생활에 적응하기 위해서 입학 초기에 어린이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3월 한 달 동안은 배 아픈 어린이들이 엄청 많아요. 매일 보건실에 오는 어린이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3월, 4월은 보건선생님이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기이기도 하죠. 사실 어린이들이 이렇게 복통을 호소하는 것은 꾀병이 아니에요. 낯선 환경에서 오는 스트레스 때문이죠. 정말 안타까워요. 그리고 때로는 어머니와 떨어짐에 대한 분리불안으로 교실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어린이들도 있습니다. 비율로 따진다면 대략 300-400명에 한 명 정도?
와, 그렇군요. 이제 초등학생이 되었다고 기뻐하는 부모님들과는 달리 1학년 신입생들은 그런 어려움을 겪네요. 그리고 분리불안 행동을 하는 어린이들도 있다고 하셨는데 보통 언제까지 힘들어하나요?
짧은 경우에는 약 한 달, 긴 경우에는 한 학기 정도도 그렇게 하는 경우를 봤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런 어린이들이 교문에서는 학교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떼를 쓰지만 일단 교실에 들어오면 아무렇지도 않게 학교 생활을 합니다. 이것이 초등학교 저학년들의 특징이기도 하죠. 빨리 잊어버려요. 성인의 경우에는 지나간 일을 되풀이하여 기억하며 음미하는 반추 현상을 나타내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어린아이들은 조금 전의 일도 금방 잊어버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아주 충격적인 사건의 경우는 예외지만 대부분의 일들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네, 초등학교 저학년의 경우 조금 전에 일어난 일도 금방 잊어버리는 특징이 있군요. 그럼 초등학교 저학년의 또 다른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또 다른 특징은 집중하지 않는 태도를 취하지 않아도 모든 말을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엄마 아빠가 한 대화를 멀리 떨어진 학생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으면서도 단어 하나 놓치지 않고 모두 듣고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세요? 부모의 대화를 모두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부모의 표정을 보고 좋은 이야기인지 힘든 이야기인지를 구별합니다. 말에 대한 이해가 어렵기 때문에 눈치로 분위기를 파악하는 것이죠. 이 시기는 꼼짝 않고 앉아있는 시간이 짧은 대신에 다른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얼마든지 얘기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부부간에 싸움을 한다든지 의견 충돌이 있는 경우 아이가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모든 것을 듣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 시기의 어린이들은 부모의 다툼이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부모가 다투면 굉장히 불안해하죠. 그리고 이 시기에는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은 학교 선생님도 모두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있었던 일을 학교에 와서 담임 선생님께 모두 말하는 경우가 <laughs> 많습니다. 선생님도 우리 집에서 일어난 일들을 모두 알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을 선생님과 나누는 것이죠.
어머, 엄마 아빠가 다툰 얘기를 학교 와서 선생님한테 얘기한다고요? 그럼 어린아이가 있는 집안은 비밀이 없겠어요.
그럼요. 아이는 자기가 알고 있는 사실을 선생님께 모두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이것은 비밀이라고 하면 이것은 비밀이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는 얘기도 합니다.
아이는 선생님께 새로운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선생님도 이미 알고 있는 얘기를 함께 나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아, 네. 그럼 일단 요점은 초등학교 저학년의 경우 멀리 있거나 쳐다보지 않아도 어른들이 나누는 얘기를 모두 듣고 있기 때문에 대화를 좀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때문에 저학년의 경우 교실에서 수업 중에 선생님을 바라보고 있지 않다고 하여 듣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말하는 사람을 바라보고 있지 않으면 말하는 내용에 집중할 수 없게 되죠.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 집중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머릿속으로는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고학년의 경우에는 아이가 선생님을 바라보고 있다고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선생님을 바라보고 있는데도 집중하지 않는 고학년의 경우 집중하도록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선생님이 눈을 맞추면서 자주 질문을 해야 합니다. 잘 듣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죠. 그런데 고학년의 경우에는 아이가 초집중하고 있으면 눈에서 빛이 납니다. 눈에서 빛이 나고 있는 학생들이 많지는 않지만 한 학급에 한두 명 정도. 저는 6학년을 담임하면서 눈에서 빛이 나는 학생들을 종종 보았습니다. 그런 학생은 평가에서도 꼭 1등을 하는 것도 봤고요.
정말 신기하네요. 눈에서 빛이 나는군요. 그럼 다시 오늘 이야기의 주 대상인 저학년의 특징에 대해 더 알아보겠습니다. 또 다른 특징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저학년은 아직 이해력이 부족합니다. 저학년 어린이들에게 말씀하실 때에는 문장을 이어서 말하지 말고 짧은 문장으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밥 먹고 집에 가자 라는 두 문장을 연결해서 말하면 대부분의 아이들은 집에 갈 준비를 합니다. 두 문장이 이어져 있을 때는 뒷문장만 기억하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그럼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네, 이런 경우에는 밥 먹자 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밥을 다 먹고 나면 집에 가자 라고 말해야 하고요. 만약 두 문장을 이어서 말씀하신 후 아이가 말을 집중해서 듣지 않는다고 꾸중하시면 안 됩니다. 영어 회화에 익숙하지 않은 성인의 예를 들어볼까요? 영어 회화에 익숙하지 않은 성인의 경우 문장을 길게 말하면 잘 못 알아듣지만 쉬운 단어로 짧게 말할 때는 아주 쉽게 알아듣습니다. 어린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말을 잘 듣지 않는 경우는 말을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초등학교에서 생활지도를 담당하시는 교감 선생님들이 흔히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말을 잘 듣지 않기 때문에 생활지도는 무한 반복해야 한다고요.
사실 어린이가 말을 잘 듣지 않는 것은 그 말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을 어린이들이 모두 이해하고 알아듣는 것은 아닙니다. 말을 듣고 기억하여 앵무새처럼 따라 말하기도 하지만 그 의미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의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그 말이 행동으로 나타날 수가 없죠. 때문에 아이의 행동을 수정하기 원하실 경우에는 간단하고 짧은 문장으로 쉽게 말해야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문장의 의미와 얼굴 표정이 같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이를 꾸중할 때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말씀하시는데 얼굴은 웃고 있으면 아이는 부모가 하는 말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해도 된다는 것인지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인지 웃고 있으면서 말씀하시면 오히려 해도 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이는 말을 이해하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른들이 말을 할 때 얼굴 표정을 살핍니다. 굳은 얼굴로 안 된다고 하면 아, 이 일은 하면 안 되는구나 라고 이해하지만 웃는 얼굴로 안 돼 라고 하면 아이들은 해도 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들과 이야기할 때는 얼굴 표정이 말과 같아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어른이 말을 하면 아이가 모두 알아듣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군요. 아이는 말의 의미를 잘 모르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의 표정을 보고 그 의미를 아나 보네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할 때마다 말의 의미를 설명하진 않죠. 아이가 말을 할 줄 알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것은 아이가 모두 알아듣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른들이 말을 할 때 아이는 눈치로 그 말의 뜻을 이해합니다. 예를 들면 잘한다는 말은 정말 잘했을 때와 잘하지 못함을 비웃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아이는 그 두 의미를 모릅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말이 좋은 의미인지 아닌지는 말하는 사람의 표정을 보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아이들이 말을 잘 듣지 않으면 아이가 고집이 세거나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말의 의미를 잘 파악하지 못했고 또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아이의 행동을 수정해야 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간단한 문장으로 쉽게 말해야 하며 말과 얼굴 표정이 같아야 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의하실 점은 아이를 이해시키기 위한 설명을 하시느라 문장을 이어서 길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어릴수록 짧은 문장으로 문장을 끊어서 말씀하셔야 어린이들이 쉽게 이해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네, 어린이를 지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어른이 하는 모든 말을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걸요.
말의 의미와 표정을 같이, 그리고 짧은 문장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요. 또 다른 특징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초등학교 저학년의 또 다른 특징은 초등학생들은 판단 능력이 없습니다. 선악을 구분하는 능력이 없지요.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누군가가 칭찬을 하면 좋은 일이고 화를 내면 나쁜 일이라고 짐작합니다. 예를 들면 학교에서 시험을 봤는데 90점을 맞았어요. 90점은 어떤 점수인가요? 잘한 것일까요? 못한 것일까요?
글쎄요. 시험 난이도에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요?
그렇죠? 어른들은 그렇게 고민하죠. 그런데 사실 90점은 그 시험의 난이도 여부와 관계없이 잘한 것입니다. 90점 정도면 그 시험에서 평가하고자 하는 것들을 거의 다 알고 있다는 것이거든요. 다 알지만 실수로 틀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평가한 내용 모두를 알고 있다고 여겨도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90점에서 어떤 점수인지에 대한 아이의 생각은 그 부모에 따라 다릅니다. 부모님이 90점에 대하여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 아이는 아, 90점은 잘한 점수구나. 그리고 나는 공부를 잘하고 있구나 생각합니다. 그런데 부모님 중에 90점 맞은 학생에게 왜 100점을 맞지 못했냐고 다그치는 분이 계신다면 그 자녀는 90점은 공부를 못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선과 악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이 좋게 생각하면 선이고 부모님이 좋지 않게 생각하면 나쁜 것이라고 단정 짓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에서의 부모의 태도는 정말 중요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는 부모님의 모든 행동이 자녀의 생각의 기준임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네. 부모의 행동이 내 자녀의 기준이라니 자녀 교육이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정말 쉽지 않습니다. 부모가 언행일치의 행동을 해야 하니까요. 자녀를 바르게 잘 키우는 것이 힘들지만 그러나 자녀를 키우면서 부모도 자녀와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자녀의 행동 속에 나타나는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는 부모님은 정말 현명한 최고의 부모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런 부모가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부모도 부모 교육 없이 처음으로 해보는 부모 노릇이거든요.
그렇네요. 좀 웃픈 현실이네요. 혹시 또 다른 특징이 있을까요?
네, 모든 사람이 칭찬에 약하지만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의 경우에는 칭찬받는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때문에 칭찬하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칭찬으로 아이의 행동 변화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업 시간에 집중시키기 위하여 오늘 누구 눈이 가장 예쁜지 볼까? 이렇게 한마디만 해도 모든 아이들이 눈을 반짝이며 선생님을 바라봅니다. 정말 귀엽죠. 사람이 조금 자라게 되면 자신의 생각을 숨기게 되죠. 그러나 저학년의 경우에는 자신의 생각이 얼굴에 모두 나타난답니다.
마음이 유리알 같아요. 그래서 개구장이 아이들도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마음이 뻔히 보이는 행동을 약간 개구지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정말 귀엽답니다.
네. 저는 아직 어린이들을 봐도 그 마음을 잘 모르겠던데 선생님은 아이들의 마음이 모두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어린이들과 오래 생활했기 때문이겠죠.
네. 오늘 알아본 어린이들의 특징이 참 많은데요. 또 다른 특징이 더 있는지 궁금해지네요.
네, 만 6세, 7세, 그러니까 초등학교 1, 2학년이 되면 상상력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어린이들 중에는 상상한 것을 실제처럼 이야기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때문에 아이들은 거짓말을 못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아이들의 이야기를 모두 믿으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거짓말한다고 꾸짖으셔서도 안 되고요. 아이가 상상을 말하고 있는 경우에는 같이 확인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현실과 상상을 구분할 수 있도록 간단 명료하게 지도해 주셔야 합니다. 물론 꾸짖지는 마시고요.
네. 초등학교 저학년은 사랑스러운 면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초등학교 저학년들의 특징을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
네, 성경을 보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말씀이 있죠. 이 말씀에 어린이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말씀에 나타난 어린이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어린이들이 순수해서가 아닐까요?
네, 어린이들이 순수해서일까요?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말씀 다음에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큰 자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 어린이들이 가진 중요한 특징이 나타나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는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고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겸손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죠. 하늘나라에 갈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에 맞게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함을 갖춰야겠죠. 어린이들은 아무리 개구장이라도 너 이것은 잘못된 거야 라고 말하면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 일에 대하여 자기 방어를 하지 않고 순순히 잘못을 시인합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 모습을 보면 아무리 큰 잘못이라도 용서하지 않을 수 없죠.
그렇군요. 자신이 잘 모르고 있다는 것과 자신의 부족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 모르면서 아는 척하지 않고 모르는 것을 순순히 시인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어린아이와 같은 겸손함을 원하시는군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초등학교 고학년, 사춘기가 시작되는 어린이들의 특성을 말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